안녕하세요. 브레이크에듀에서 전해드리는 주요 영어권 국가의 코로나 업데이트 시간인데요. 이번 한 주 역시 주요 국가에서는 특별한 변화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현재 주요 영어권 국가에서 유지 중인 입출국 관련된 정책이나 비자 관련된 업데이트를 간단하게 드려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첫 번째로는 캐나다 소식 먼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캐나다 관련된 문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뉴스와는 별개로 비자 관련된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세션을 열어드릴 거고요. 관련된 부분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뉴스로는 조금 좋지 않은 소식인데요. 기존에 칠월 삼십일일쯤에 해제될 거라고 예정되어 있던 캐나다의 입국 금지 관련 조치가 팔월 말까지로 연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구월 학기를 앞두고 많은 학생들이 팔월 입국을 예정했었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생긴 상황이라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에 따른 비자 역시 몇 주 전에 공지한 바에 따라 일, 이 단계로 나눠서 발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어, 충분한 업데이트를 여러분들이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시간에서 이 부분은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현재 구월 입학을 앞두고 캐나다 입국을 해야 되는 분들은 매우 주의하여 입국하여야 된다는 상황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미국 쪽 소식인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신입생 중에서 만약 전체 학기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게 된다면 입국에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교가 전체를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지 하이브리드로 일부 수업을, 어, 오프라인으로 대면을 하는지를 미리 잘 확인하여 관련 레터들을 준비하셔서 입국하시는 게 입국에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입국에 제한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현재 비자 인터뷰가 꽤 뒤로 밀리고 있다는 것만 인지하셔서 일찍 일찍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호주 쪽 소식인데요. 호주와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외국인 입국을 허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 어떤 발표가 나온 상황은 아니고 정부에서 현재 논-, 논의 중이라는 뉴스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교나 대학원 같은 경우에서는 학생들이 더 먼저 입국을 할 수 있게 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다른 나라들도 일부 기업인이나 학생들에 대한 입국을 먼저 허용해주고 있기 때문에 호주도 이 방향으로 학생들이나 주요 비즈니스맨들을 입국 가능하게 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하니 학생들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다시피 호주는 비자 관련된 업무를 시작하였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비자 접수를 지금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여전히 뚜렷한 내용의 업데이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정확하게 입국을 할 수 있는지 아직까지는 예상하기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고요.
유럽 쪽 소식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한국이 상당히 많은 나라들에게 그린리스트 혹은 안전한 국가로 분류되다 보니 유럽의 많은 국가를 자가격리 없이 입국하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큰 주요 영어권 국가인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제한 없이 직항 비행기들이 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나 입국 시에 다른 조치 없이 자가격리 없이 바로 입국하여 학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어학연수를 생각하거나 유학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뭐 변수 없이 입국하셔서 공부하실 수 있는 나라는 영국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몰타와 사이프러스 역시 유럽에 속해 있는 국가로 한국인이 특별한 제한 없이 입국 가능하기 때문에 방학 시즌을 맞아서 단기간 연수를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두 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성수기 관련된 비용들을 상당히 많이 받는 관광국가이긴 한데 코로나 관련하여 관련 성수기 차지가 추가로 없다고 하니 방학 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주요 영어권 국가들의 출입국 관련 사항들 간단하게 안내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현재 아무런 제한 없이 입국 가능한 나라들은 유럽에 있는 영국과 몰타, 어, 사이프러스 이 세 나라가 사-, 사실상 제한 없이 한국인이 입국 가능한 나라이고요. 그 외의 나라들은 비자나 출입국 관련된 내용, 또 미주권 같은 경우에 각 주별의 정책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잘 알아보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캐나다 비자 관련된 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세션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주 코로나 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